안녕하세요. 저는 8살 윤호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7살 윤우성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통일부 감사담당관실에서 일하는 김보라 사무관입니다. 직원들이 공직윤리를 지키면서 일을 할 수 있게 지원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연년생 아들이 있고요. 예, 우리 큰 호진이는 부끄러움이 많지만 동생한테는 한없이 터프하고, 둘째 호성이는 애교가 아주 많은데 항상 형한테 맞고 사는 그런 동생입니다. 가장 평화로울 때는 아이들이 잘 때죠. 네. <laughs>
네?
누. 누.
야, 누 아니야. 아니야. 야, 그거 얼마나 이상한데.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호진이, 호성이 안녕? 안녕. 난 샘 아저씨야. 너 둘이 그렇게 재밌게 논다는 소문이 나던데? 허, 우리 윌리엄하고 벤틀리 똑같은데? 아, 엄마 아빠 말은 잘 들어야 되는 거 알지? 잘 안 들으면 진짜 힘들 텐데. 아. 그리고 문제 잘 맞추면 원하는 선물도 받을 수도 있어. 야, 그럼 퀴즈 시작해볼까? 첫 번째 퀴즈. 애들아, 이렇게 호하고 바람 불면 빙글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빙글빙글 들어가는 장난감 뭘까요? 1번 딱지, 2번 팽이, 3번 바람개비. 아, 이거 너무 힘드네. 정답을 알면 외쳐봐.
바람개비!
사랑해.
자, 두 번째 퀴즈. 우리 호진이랑 호성이랑 사이 잘 지낼 때 엄마 아빠랑 마음이 어떨까? 한번 맞춰볼까? 자, 보기 나갑니다. 1번 화나. 2번 평화롭다. 3번 슬프다.
엄마 뭐야?
너희들이 사이좋게 지내면 엄마가 어떨 것 같아?
좋아.
좋아? 좋은 거는 몇 번이야?
평화롭다.
아, 둘이 사이 좋으니까 나도 좋네.
2번.
2번. 너무 쉬워.
너무 쉬웠어? 어.
샘삼촌 선물 주세요.
샘삼촌 선물 주세요.
뭐지?
베이블레이드다.
뭐야? 베이네, 베이.
야, 엄청 좋아 보이는데?
이거 나한테 있는 건데?
네, 죄송해요.
호진아, 호성아, 아까 전에 쌤 아저씨가 퀴즈 낼 때 첫 번째 정답이 바람개비였지. 그래서 우리 이제 바람개비를 같이 만들어 보자, 알았지? 근데 너희들이 막 싸우지? 싸울 때 있지? 싸우면 엄마가 기분이 아주 안 좋지? 사이좋게 지내면 어떨 것 같아? 아주 좋아. 아주 좋은 게 뭘까? 바람개비처럼 평화롭지? 그치? 응? 그래서 너희도 싸우지 말고 사이좋게 평화롭게 그렇게 지내자, 알았지? 알았지?
엄마 사랑해.
돌아가나 해봐. 오, 돌아간다.
평화. 사이좋게. 평화.
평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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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화.
평화.
아이들과 같이 바람개비를 만들면서 이제 평화라는 메시지를 이제 설명하는데, 사실 저도 통일부 직원으로서 하고 있는 일이 평화를 만들고 있는 일이라는 거를 좀 잊고 있을 때가 있었는데, 제가 설명하면서 제 일의 의미도 알게 되고 또 그것을 또 아이들에게 또 알려주는 좋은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안녕. 구독, 좋아요.